최근 에너지 효율을 높여 생산성 감소 없이 장기적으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고 동시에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중 심야혼합 축열 시스템은 냉방과 난방 모두에 사용할 수 있어 에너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고 전력 소비 피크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야혼합 축열 시스템을 설치하면 한전 무상지원금 및 에너지 합리화 자금 저리융자, 세제 혜택 등 다양한 정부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시에 위치한 D쇼핑센터입니다. D쇼핑센터는 기존 난방시 축열 대응에 제약이 있는 일반 수축열식 공기열 히트펌프 시스템의 장비 노후와 높은 운영 비용이 발생하여 냉난방 운영에 적합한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은 냉난방 부하에 따라 운전 모드를 전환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운영비 절감, 24시간 가동, 저소음, 그리고 운전 및 제어 관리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특별히 주목할 점은 심야 전기는 일반 전기 대비 32.7%, LPG 대비 68.2%, 도시가스 대비 72.4%의 현저하게 낮은 에너지 비용이 발생합니다. 또한 스마트 컨트롤 기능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운전 스케줄 관리, 전력 소비 또는 운전량 통계, 자동 제어 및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연간 약 3,900만 원의 에너지 비용이 발생한 D쇼핑센터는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을 적용하여 다음과 같은 절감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을 적용하여 연간 운전비를 53.8%, 약 2,100만 원 절감하여 초기 투자비를 3년 9개월 만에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D쇼핑센터는 15년간 약 3억 1,500만 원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여 보다 효율적인 쇼핑센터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 향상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 저감으로 인한 환경 친화적 시스템으로 기업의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병원, 요양원, 호텔, 리조트, 콘도, 교회 등 다양한 시설에 심야 혼합 축열 시스템을 적용해보세요.